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더욱더 나아지게 하옵소서. 점점 더 험악해진 세상, 점점 더 어지러운 세상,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 변화되게 하옵소서. 치유되게 하옵소서. 위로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곧 장마철입니다. 다른 나라의 어떤 나라도 장마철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폭우가 아닌 잔잔한 비로 30cm의 길이에 5mm로 일주일에 5번 내리게 하옵소서. 주여, 이 기도가, 입으로 하는 기도가 굳세고 교만하는 저의 죄인이 용서하옵소서. 하나님이시여, 곳곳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 비가 폭우도 아닌, 홍수를 일으키는 태풍급도 아닌 잔잔한 비로 생수 같은 마음을 품게 하는 차갑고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단비로 여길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한 목회의 길을, 목자의 길을 가는 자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들이 치유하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통하여 은혜와 깨달음이 있을 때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고 담대하고 당당해지는 강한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은 죄악으로 물들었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귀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통한 십자가의 보혈로 씻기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떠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의 십자가로 세워진 교회들에서 점점 떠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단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들의 간절한 간구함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그 응답으로 모든 땅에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멀어지는 믿음이, 더욱더 멀어지는 신뢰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도록 교회의 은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올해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전쟁의 갈등과 핍박과 박해의 종교 탄압을, 종교의 은혜를 하나님, 제 거짓된 말실수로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찬들이 박해를 더 심하게 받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제 회개의 기도가 남에게 도움이 되길 원합니다. 제 부족함으로 하고 있는 것들이, 나눔들이 나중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의 뜻하심으로 선한 영향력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저는 낮아지며 조금 더 내려놓게 하옵소서. 자꾸만 교만이 쌓이는 생각 속에서, 망상 속에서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선교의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마음을 나눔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살아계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 보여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더러운 마음을 깨끗한 생수의 물로 씻겨주시옵소서. 간절하고 기쁨을 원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시고 그 나라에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자들을 통하여 음식과 물품을 나누며 예배를 30분 조금 드리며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자꾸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으려는 자들을 용서하소서. 제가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의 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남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고 모자라고 장애가 있는 전도사입니다. 하나님, 저의 약함을 보시고 살게 해주신 그 은혜, 복음의 사역자로, 찬미의 예배자로 사용하여 갚으며 빚진 자에서 복음 전도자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찬미로, 시로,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예수님의 구원하심이 온전한 땅에 어지러운 땅을 바로 세울 수 있고 바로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의 종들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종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예배자들을 통하여 섬김과 나눔과 위로와 회복의 기도와 찬양으로 예배드리며 마음에 임하실 그리스도를 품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수요 예배 찬송가 메들리로 부르는 것을 동영상을 찍었지만 아직 저는 부족합니다. 저의 교만함과 저희가 높아짐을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제가 높아지려고 할 때마다 저를 막아주셨습니다.
제가 안 좋은 생각과 안 좋은 행동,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을 할 때마다 하나님은 저에게 고통을 주시며 고난을 주시며 회개하고 쉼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 받을 때까지 더욱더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순종의 마음을 갖고 싶어도 약하지만, 믿음이 약하고 마음이 약하고 담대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음으로 의지함으로 기도의 힘으로 온 세상을 덮을 수 있는 주의 손길이 임할 때 저는 하나님을 간절히 원하길 바랍니다. 제 기도가 하나님의 뜻하심을 이루어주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기도의 응답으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